안녕하세요. 2025년 6월 17일 매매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37만원 정도 수익이 발생이 됐는데요. 사실 어제 제가 마이너스 33만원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었는데 어제 그 대체거래소에서 또 수익을 일부 챙기면서 오늘까지 넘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도 손실을 좀 메꿨고 오늘까지 수익이 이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매매했던 종목들을 좀 체크를 해보면요. HS효성, 그리고 더즌, 코오롱으로 수익을 좀 챙겼는데 코오롱하고 HS효성은 어제 대체거래소에서 상승 흐름을 좀 이어가가지고 전량 청산을 진행을 했고요. 오늘은 더준으로 좀 수익을 좀 챙겼습니다. 매매 마크 내역들을 체크를 해보면은 더준 같은 경우는 어제 이제 오후장 후반에 종가에 매수를 해가지고 오늘 갭이 잘 떠줘가지고 슈팅 나올 때 잘 청산을 한 것 같아요. 매매 마크 내역들을 보시면은 어제 종가 베팅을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갭상승 잘 나왔었는데 장 초반에 지수가 좀 눌리면서 같이 조정을 받았다가 반등 나오는 모습 보면서 분할로 이렇게 대응을 해가지고 수익을 잘 챙겼습니다. 그리고 HS 효성은 사실 이제 어제 오후장에 종가에 매수를 진행을 했었는데 어제 보시다시피 2시, 3시 15분쯤에 매수를 이렇게 진행을 해서 매수를 진행해가지고 좀 끌고 가려고 했는데 대체거래소 시작되자마자 급등이 나와가지고 바로 그냥 전량 수익을 챙겼어요. 오늘 잘 챙겼지 아니었으면은 더 밑에서 좀 팔 뻔했습니다. HS 효성도 감사하게 수익을 잘 내줬고요. 그리고 코오롱 같은 경우도 어제 대체거래소에서 움직임이 잘 나와줬는데 조금 일찍 판 감이 있긴 한 것 같아요. 코오롱도 그 종가 매수로 매매를 진행해가지고 틱 나오는 거 보고 분할로 매도를 진행했는데 한 5% 정도 더 올라가더라고요. 좀 아쉬웠긴 했었지만은 그래도 잘 물때 잘 챙기는 전략으로 매매를 이렇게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어제 관심 종목으로 봤던 종목군들을 좀 체크를 해보면은 일단 제룡전기도 장중에 슈팅이 잘 나와준 것 같아요. 제룡전기도 한 10% 정도 슈팅이 나와줬고 더준도 저희가 매매했다시피 8% 정도, 그리고 HS 효성도 갭은 잘 떠줬습니다. 1% 정도 갭 떠줬는데 연속성을 좀 나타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유니스는 지금 1% 정도 올랐다가 바로 차익 매물이 나왔고 코오롱도 한 2% 정도 갭상승이 잘 나와줬었습니다. 하나 같은 경우는 갭상승도 못 나오고 그냥 바로 눌림이 이렇게 붙어줬고 컴투스홀딩스도 장 초반에 4% 정도 상승을 했다가 차익 매물이 다 쏟아지는 모습인 것 같아요.
오늘 지수가 3000포인트를 좀 돌파를 할 수 있는 흐름이었는데 아쉽게 이게 좀 연속성을 띄워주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지수가 좀 오늘 3000을 뚫고서 마무리가 됐었으면은 시장의 분위기가 조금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차익 매물이 좀 나왔죠. 그래서 오늘 저도 매수를 좀 비중을 확 줄여서 매매를 좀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일하고 모레까지는 좀 이제 조정 흐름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서 3000포인트 돌파해 주는지 확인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이런 상황 속에서는 뭐 급하게 비중을 팍팍 늘리기보다는 어느 정도는 관리가 좀 필요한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생각으로 보고 있어요. 오늘 관심 종목은 킵스파마, 그리고 한화오션, 현대 엘리베이터, 그리고 HD 현대 인프라코어, 그리고 일신바이오, 한미사이언스까지 이렇게 보고 있는데, 한미사이언스도 지금 단기적으로 52주 신고가를 경신을 하러 가는 그런 모습이고, 단기 박스 돌파 이후에 양대 양봉까지 잘 붙어둔 상태에서 열어놓고 보고 있고, HD 현대 인프라코어 같은 경우는 지금 단기적으로 보시면 2022년서부터 조정받던 구간을 지금 오늘 강하게 돌파를 해주면서 좀 거래대금까지 잘 붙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한화오션 역시도 사상 종가 기준으로 사상 최고가에 경신을 하면서 추세를 다시 한번 이어갈 듯한, 앞서서 지금 한 차례 슈팅 이후에 꽤 오랫동안 2월 달서부터 조정이 나왔던 구간을 오늘 좀 뚫어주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흐름은 더 이어지겠구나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고, 현대 엘리베이 같은 경우도 최고가 경신을 했으니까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일신바이오는 개별 뉴스로서 움직임이 붙어주니까 이것도 먹거리 가져다 주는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킵스파마 역시도 최고가 경신을 해준 상황이기 때문에 좀 연속성을 좀 띄워둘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아요. 시장이 굉장히 좀 좋기는 한데 그래도 중동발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좀 이제 눈치 보기 흐름도 살짝살짝 붙어주는 것 같으니까 너무 좀 급하게 매매하기보다는 기회 줄 때 잘 챙기는 전략으로 키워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1억이 되는 그날까지 모두 화이팅입니다.